경북대 상주캠퍼스.
여기도 안 가본 지 오래됐다. 들어갈 수 있어?
아니?
아무나 들어갈 수 있나?
오늘 일요일이잖아. 들어갈 수는 있지.
와, 방학이라서 그런지 학생들이 없구나.
없어. 이거 참 옛날에 상주대 때가 좋았었는데.
그때는
학생도 많았어. 여기 주간 야간 합치면 5,000명이었어. 5,000명.
그리고 뭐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하지 않았나?
그럼
학교 자체에서 하는 행사도 많을 거고.
그 당시 자체, 그 당시에는 우리 그래도 인구가 많았잖아. 젊은 층들이, 그 대학 진학하는 애들이.
음, 음,
그러니까 막 전국에서 다 왔어, 여기를. 뭐 전라도서도 오고 서울서도 오고 뭐 대구서도 오고. 여기 등록금이 쌌거든.
그렇지.
100만 원 좀 넘었으니까 국립이라 가지고. 근데
와, 참.
이게 이제 인구가 줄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학교가 뭐 안 되는 거지 뭐. 학교도 사람이 없으니까. 나중에 이 경북대하고 통합이 되면서 학생 수도 많이 줄고 여기서 오는 학생들이 돈 쓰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했어.
그렇지. 시내 애들 뭐 밥 먹거나 아니면 회식하거나 애들 모임하고 이런 것도 꽤 많았을 건데.
어, 그럼, 음. 그 당시에 이게 우리 상주대 왔을 때 전부 공부하려고 <laughs> 대학 온 거 아니었거든. <laughs> 다 그냥 학위 따로 <laughs> 대학 뭐 저거 대학 졸업장 따러 왔지 공부하러 온 거 아니거든. 그냥 참 아유 그래도 참 재밌었어 그때는. 네, 대학이.
그게 몇 년 전이야. 벌써 20몇 년 전.
어? 20년 전이지. <laughs> 20 한 4년 전.
그래.
아유, 얘도 기숙사였는데 이제 얘도 뭐.
방학 때는 기숙사에서 나가야 되잖아.
어. 아, 저 위에 또 기숙사 새로 다녔어. 옛날 기숙사 얘기.
와, 굉장히 우거졌네.
어, 참 아까워. 어? 건물은 뭐 잘 지어놓고 학생도 뭐 없고 결국 난 여기도 문 닫지 싶어. 경북대 뭐 캠퍼스라고 하지만은 나중에는 그 본교 채울 인원도 없을 건데 뭐. 애들이 있어야지. 요즘 뭐 전국에도 전국 그 대학교들마다 다 문 닫은 대학이 굉장히 많아. 시골에 있는 대학들은. 이 부지가 엄청 넓은데.
그러게.
옛날에 여기 학생들 버글버글했어. 여기 막 잔디밭 같은데 이런데 막.
나 여기 옛날에 상주대 있을 때, 그때 축제했을 때 놀러 와봤었는데.
어. 아, 그 나 이거 댕기 내 99학번인데 그때는 막 저 그늘에 있잖아 잔디밭 같은데 뒤에 가서 막 술 마시고 막 그런 것도 많고.
음. 낭만이 있었네.
어.
캠퍼스 낭만.
<laughs> 그래, 그랬는데 이제는 뭐.
누가 잔디밭에 있어? 다들 카페에 가지.
그러니까.
어?
<laughs> 그러니까.
그 찌찌가무시 뭐 병도 뭐 이렇게 그런 거 생각하고 어?
그러니까 아유, 이 앞에 원룸은 잘해놓고도 뭐 사람도 많이 없고.
누가 잔디밭에 있어?